뭐야? 화이팅! 세리아 화이팅! 화이팅! 사람 오네. 어디로 가는 걸까? 아, 저 밑에. 아, 이렇게 되면은 여유롭게 파밍하고 있었는데 사람 못 거 아니야. 아, 여유롭게 파밍을 못하네. 좀 가서 가야겠다. 아, 일 초, 아씨. 아, 뚝배기 먹으면 안 되지. 아, 저 여기 파밍하고 빨리 다른 데로 가야 돼. <laughs> 일 조끼만, 일 조끼만 먹어, 먹으면 안 되나요? 일 조끼만이라도.
Nope.
하하하하. 하하. 아우, 씨, 무서워. 가방도 없이 추가 가능. 아, 왜 또? 그냥 나를 죽여라. 아, 아, 뭐. 거의 안전자산이지 않아요, 이거? 노뚝노갑. 내가 열심히 해보긴 하는데 너무, 너무 그거 아니야? 안전자산인데? 아니, 그 주신, 조, 준, 누구한테 줬는지 모르겠지만, 어머, 그, 어? 사람마다의 그걸 주셔야죠. 맞춰서 주셔야죠. 사람마다, 어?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좀 맞춰서 주셔야지. 아, 사장님 또 깐깐하시네. 어, 홀로그램도 안 먹었네.
아, 아, 너무 아파. 와, 집중했어. 최대한 정정. 근데 이게 집 싸움은 거의 안 되고 지형 싸움밖에 안 돼가지고. 어, 애들 죽는 게 너무 행복해. 어떡해. 애들 죽는 게 너무 행복해. 여기 있, 여기 있자. 일 번. 어? 야. 아, 그렇네. 나 보급 못 먹네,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나 그러니까 보급 못 먹지? 저 보급 맛있겠다. 보급 맛있겠다. 제발. 좋아, 좋아, 좋아. 해야 돼. 조용히 해. 저기 있다. 아, 나 잘했, 잘해야 되는데. 천천히. 천천히.
뭐야? 아, 나이스. <laughs> 노뚱 노갑 치킨 먹었다. 치킨 먹었다. 노뚱 노갑 치킨 먹었다. 여기서 여, 이 곳에서 한 대도 안 맞췄어. <laughs> 여기서 한 대도 못 맞췄어. 아, 나 너무 무서워가지고. 그래서 다 던졌지. 어, 나 긴장 너무 해가지고. 그러고 돌았어, 나는. 씩 하고 돌았지. 천천히 열로해서 이렇게 쟤 죽이려고 했는데 얘도 같이 돌았더라고. 같이. 어, 나 너무 긴장해가지고 에임이 <laughs> 알았습니다. 에임이 같이 도운 거야, 얘랑 나랑. 얘도 좀 잘하는 애 같아. 얘도 이렇게. 근데 나는 얘를 발견했거든. 얘 모르고 있어. 와, 개핀데. 그치? 얘 얼, 얼른 갔어야 됐네. 여기 자기장 아니었구나. 하고 노뚱 노갑인데? 일어나, 친구야! 일어나! 아! <laughs>